네, 성경 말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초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시는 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초소에 누우니라. 아멘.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여기는 되게 많이 본 친구들도 되게 많이 있고요. 아직도 어색한 친구들이 많이 앉아 있어요. 이제 새롭게 초등부에서 올라온 친구들. 벌써 2023년이 8일이나 지났습니다. 네, 8일이나 지났고요. 참 여러분들 아마 되게 많이 어색할 거예요. 우리 중등부에서 고등부로 간 친구들은 뭔가 4층까지 올라오지 않는 약간 그런 한층 안 올라오는 그런 행복함. 하지만 뭔가 그 어색함. 그리고 늘 1층에만 있던 이 친구들은 올라오면서 아, 엘리베이터 언제 설치하지라는 그 건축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건축할 때 낮은 층으로 꼭 그러다가 자칫 잘못하다 지하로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요. 서로 좀 우리 중등부에서 올라간 친구들 또 초등부에서 올라온 이 친구들이 서로 좀 교회에 잘 적응하고 이 부서에 잘 적응해서 교회를 마음껏 세워나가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간만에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한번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겨울 훈련이 계속 진행되잖아요. 겨울 훈련이 되게 많이 진행이 되어져요. 자, 우리 중등부 고등부의 겨울 훈련을 나는 다 알고 있다. 다 모든 걸 다 알고 있다. 네, 여러분들은 겨울 훈련하면 지금 마르투스밖에 생각 안 하는데 나는 모든 훈련을 다 알고 있다. 한번 손 들어서 한번 맞춰보세요. 아는 사람? 나는 겨울 훈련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겨울 훈련은 원래 저희가 세 가지인데요. 이번에 하나가 추가됐는데 이거는 제외할게요. 네, 여러분들 겨울 훈련 지금 몇 년 동안 하셨는데 그래? 영재야? 네, 마르투스, 새청수, 중고합숙이요. 네, 중고합숙이 지금 안 한 지가 <laughs> 없어진 지가 지금 한 4, 5년이 됐는데, 네, 유빈이, 마르투스, YRS, 어? 새청수. 네, 내가 공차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겨울 훈련이요. 마르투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현재 23개 청소년 수련회 1차 등록이 마감이 됐는데요. 22명밖에 등록을 안 했어요. 마르투스는 50명이 등록했는데요. 그 나머지 절반이 어디 갔는지. 그래서 이제 이미 선착순이 마감이 돼서 2차로라도 지금 등록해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2차로 등록하세요. 세계 청소년 수련회 새청수죠. 그 다음에 YRS, 예일 Remnant School 이렇게 2월달에 진행이 되어지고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게 원래 없었던 건데 이제 새롭게 생겼는데요. 전남노회에서 주관하는 Remnant 수련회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약 한 4가지 정도. 여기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제 Remnant 국이 아니죠. 이제 교육위원회 특별 새벽 기도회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저희가 함께 참석하는 이제 훈련들이 이렇게 총 한 4가지 정도 이렇게 훈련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훈련을 좀 참석해서 좀 하나님을 더욱더 인격적으로 만나고 좀 이렇게 좀 하나님의 좀 은혜를 마음껏 좀 누리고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훈련의 이유입니다. 누가 봐도 훈련 와라, 이제 그 제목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혹시 훈련 하면은 훈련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훈련. 여러분들 맨날 겨울 훈련 받으러 간다, 뭐 수련회 간다 이런데 이게 무슨 뜻인지도 지금 모르고 지금 가시나요, 설마? 훈련이라는 거는 이제 사전적 의미로는 이제 기본적인 자세, 동작을 되풀이해서 익힌다, 혹은 일정한 목표나 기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드는 활동이라고 사전적 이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 훈련이란 단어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이 어딜까요? 이 훈련이란 단어를 가장 많이 쓰는 곳. 네, 훈련이란 단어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이 군대입니다. 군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많은 훈련을 해요. 사격 훈련부터 시작해서 뭐 병 기본 훈련, 5만 대만 훈련, 한 달에 한 번씩 훈련을 계속 나가요. 더 심한 데는 2주에 한 번씩 나가요. 밖에 나가서 자고요. 근데 그 하는 이유가, 목표가 뭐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앞에서 다 대답 잘해주네요. 전쟁에서 중등부 출신이구나. 좋아. <laughs> 고등부 왜 그래 삭막해요. <laughs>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예요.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요. 총을 한 번이라도 적을 잘 맞추기 위해서 사격 훈련을 하는 거고요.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 체력 훈련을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적과 싸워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자, 밖에 군대에서의 훈련은 그런 훈련이라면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이 훈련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교회에서 그렇게 수많은 훈련들을 해 나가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에요? 그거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아, 내가 훈련을 그래 이것 때문에 가는구나라는 좀 이유를 찾고 그래도 뭔가 마음에 담아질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훈련을 하는, 교회에서 하는 훈련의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세상 나갈 때 수많은 영적 싸움을 해 나가야 되는데요. 그런 세상 가운데서 그 영적인 존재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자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훈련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영적 싸움이 뭘까요? 영적 싸움이 뭘까요? 예린아, 영적 싸움이 뭘까? 아직 중등부화가 덜 됐습니다. 영적 싸움이 뭘까요? 영적 싸움이 뭘까? 그래, 네, 영적으로 싸우는 거예요. <laughs> 너희 누나의 답변이란다. 영적 싸움은 말 그대로 정말 영적으로 싸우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 사단과 우리 대적 원수 사단과 맞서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사단은 지금 성경에서는 세상의 임금, 세상의 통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세상의 임금과 세상의 통치자들, 그들과 싸워서 이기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 현장에 여러분들을 보내서요, 그 현장을 살리라고, 싸워서 이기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나가서 싸워서 이길 자신 있나요? 여러분들 질문해 볼게요. 혹시 지금 내가 이 상태로 내가 나가서 그 영적인 사단의 존재와 맞서 싸워서 이길 수 있나요? 그런 준비가 되어져 있나요? 네, 고개를 가로가로 저어주시네요. 네, 힘들어요. 오히려 그 세상의 흐름 가운데 여러분들 흘러 떠내려가고 있지 않나요? 영적인 것보다 돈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성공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서 사단의 그 덫에 완전히 걸려가지고 아, 예배보다는 하나님보다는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지금 계속 흘러 내려가고 있지 않나요? 네, 돈, 성공 이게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정말 좋은 거예요. 정말 좋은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 모든 것들이 뭐가 돼 있어요? 나의 모든 기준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나의 목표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나의 주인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자, 이런 나의 영적인 상태를, 돈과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주인이 되어져 있는 그런 나의 영적인 상태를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그 시간, 그 시간이 바로 훈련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을 할 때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솔직히 여러분들 당장 오늘 아침까지 열심히 유튜브를 보고 왔어요. 그리고 어제는 열심히 또 나름대로 뭐 방학한 친구들은 세상의 문화, 뭐 세상 시내 나가서 열심히 또 놀다가 학원에서 놀다가 뭐 수많은 그런 것들을 다 하다 왔어요. 세상의 문화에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이 노출되어 있어요. 너무나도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번 훈련에서 어디로 들어가요? 자꾸 요즘에 훈련할 때 계속 어디로 들어가나요? 네, 뭐 이름은 좋아요. 나주 영상 테마파크 문화센터 유스호스텔 산골짜기예요. 시설은 되게 좋은데 산골짜기예요. 뭐 덕평 RUTC, 아 뭔가 뭐 거기에서 막 1200명, 2000명이 모여서 예배한다? 네, 거기도 산골짜기예요. 가면은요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 가려면 20분 걸어 나가야 돼요. 그런 산골짜기로 여러분들 데리고 들어가요. Remnant 수련회, 호남 주관에서 하는 전남노회에서 주관하는 Remnant 수련회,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선운산 유스 호스텔에서 지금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거기 어디예요? 거기도 산골짜기예요. 왜 여러분들이 그렇게 산골짜기로 데리고 들어가서 거기 안에서 2박 3일, 1박 2일, 3박 4일 그렇게 훈련을 진행하나요? 네, 세상의 문화와 잠깐 단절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게끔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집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주세요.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께 집중할 때요, 하나님을 알아가게 돼요. 우리가 평상시에 예배 잘 드리면 되잖아요. 주일 예배 잘 드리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평상시에 예배 잘 되어지나요? 단 1시간 예배 드리는 게 잘 되어지나요? 안 되어지잖아요. 1시간 예배 가지고 여러분들이 1시간 예배 드리고 뭐 엄청난 은혜와 충만해서 나가가지고 영적인 싸움 하는데 이겨나갈 수 있나요? 아니요. 그게 어렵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내서 2박 3일, 3박 4일 집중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자, 오늘 한번 본문 봐볼까요? 오늘 한번 본문 봐볼까요? 사무엘 한번 봐보세요. 사무엘이 어린 시절이에요. 사무엘은 태어나고 나서 젖을 떼자마자 바로 성전에 이제 그 제사장 그 성막에 있는 곳으로 넘어왔어요. 거기서 부모님과 떨어져서 살았어요. 근데 1절 상황에 보면 어떤 상황이에요? 이때 사무엘이 있었던 시대의 상황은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현장 가운데 임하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현장 가운데 보이지 않고 임하지 않았던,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리고 7절 상황에 보면요, 7절 상황에 보면 사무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조차도 잘 알지 못했던 상황이었어요. 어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무엘은 어디에 누워 있었어요? 이 사무엘은 어디에 누워 있었어요? 언약궤 옆에요. 언약궤 옆에 누워 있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했어요. 집에서 나와서 이제 타의적으로 이제 집에서 이제 출가를 한 상황이죠. 타의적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요, 그 현장에 나와서 영적으로 훈련을 계속해서 받았어요. 하나님께 계속해서 집중했어요. 그 사무엘에게 오늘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여러분들 어리다고 해서 하나님을 뭐 못 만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린 사무엘에게 나타났다니까요. 다윗은 볼까요? 다윗은 16살 때 왕으로 될 거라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임해버렸어요. 그래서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이 다윗을 떠나지가 않았어요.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아갔어요. 하나님께 계속해서 집중했어요. 네, 하나님께 집중하면 집중할수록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훈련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직 내가 하나님이 잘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난 아직 하나님을 좀 인격적으로 안 만난 것 같은데요. 네, 이번 훈련 진행되는 이 훈련의 시간 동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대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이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번 훈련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정말 그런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소망하는 마음 가지고 훈련에 오셔야 돼요.
이 하나님께 집중하잖아요. 이 하나님께 집중하면 뭐가 발견되어지냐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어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난 모르겠는데요, 저는 미래가 되게 고민스러운데요. 네, 훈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한번 봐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찾아오셨어요. 그게 천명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부르셨어요. 사무엘이 뭐가 특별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이 그냥 부르신 거예요. 지금 우리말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그냥 너 하나님의 자녀야, 넌 내 자녀야, 그냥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사무엘에게 소명을 보여주셨어요. 그 소명이 뭔지 아세요? 이 뒷구절에 나와 있어요. 뒤에 보면 쭉 나와 있는데 사무엘에게 엘리 제사장 가문이 멸망할 것을 보여주세요. 왜 멸망해요? 하나님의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달한 그 제사장이 악을 행하고 있어요. 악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 계속 재앙이 임하고 있는 거를 사무엘에게 직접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엘리 제사장 가문을 내가 멸망시킬 거야, 망하게 할 거야. 근데 엘리 제사장 가문 때문에 지금 너희들이 블레셋한테 그렇게 공격받고 있어. 시대의 재앙이 오고 있어. 그 시대적 소명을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무엘이 이 가운데서 와, 나는 그러면 뭘 해야겠네? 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한 거예요. 사무엘이 발견했던 사명이 무엇이었을까요? 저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보고 사무엘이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럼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 선지자가 누굴까? 그 제사장이 누굴까? 그 사람이 누굴까? 아, 오직 하나님만을 순종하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이 주인 되어지는 그런 선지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 나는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어디서요? 언약궤 옆에서 붙잡은 거예요. 다른 말로 훈련의 시간 가운데서 붙잡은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서 이 소명, 사명을 발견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 나이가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결국엔 이 사무엘 어떻게 됐어요? 이 사무엘이 결국 최종 실패했나요? 아니요. 사무엘은 이 사명 하나 붙잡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나중에 지도자가 되어졌어요. 지도자가 되어졌을 때 사무엘의 가장 잘한 훈련이 잘한 일이 뭔지 아세요? 미스바 운동이에요. 사무엘이 뭐가 잘나서 그 엄청난 미스바 운동을 했을까요? 뭐가 능력이 뛰어나서 미스바 운동을 했을까요? 아니요. 사무엘이 잘나고 뭐 뛰어나서 미스바 운동을 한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 하나님이 주신 천명, 소명, 사명 그거 붙잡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심하게 한 거예요. 왜요? 어렸을 때 자기가 그걸 봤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언하고 하나님 앞에만 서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 중심 가지고 미스바 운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블레셋이 완전히 꺾여버렸어요. 완전히 멸망은 아니에요. 완전히 꺾여버린 상태가 됐어요. 그날 사무엘이 살아있는 이후로 동안 블레셋이 쳐들어오지가 않았어요. 지도자로 있는 동안. 그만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엄청난 응답을 부어주셨어요. 이 사무엘 밑에 어떤 제자가 일어난 줄 아세요? 이 사무엘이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아, 이 언약을 내 후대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해야겠다 라고 해서 사무엘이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해요. 그 언약을 전달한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그 언약 전달한 사람이 다윗 왕이에요. 사무엘이 어렸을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나의 것, 나의 현장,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어진 그때 하나님께서 미스바 운동을 허락하셨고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다윗 왕과 같은 엄청난 제자를 붙이셨어요. 그게 어디서 시작됐다고요? 그게 어디서 시작됐다고요? 네, 성전 안에서 어린 나이에 시작했던 훈련에서부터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훈련을 어떤 마음으로 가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가세요? 제가 요 근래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훈련 관련해서 되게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되게 많이 받았는데 어떤 친구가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친구들은 다 가는데 왜 자기만 못 가냐고. 그 세계 청소년 훈련 1차가 마감됐는데 1차에 다른 친구들 다 등록했는데 자기만 등록 못했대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왜 저는 못 가요? 화를 내더라고요. 친구들은 다 갔는데 자기는 못 간대요. 사실상 알아요. 여러분들이 훈련을 가는 이유가 뭔가 친구들하고 좀 재밌게 놀고 싶고 뭔가 좀 즐겁고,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거기 가서 다른 교회 잘생긴 오빠를 보러 가고 또 예쁜 여자를 보러 가고 그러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들 그게 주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훈련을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가야 되냐? 어떤 마음으로 가야 되냐? 사무엘과 같은 마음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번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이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훈련에 가야 돼요. 사실상 이 마음과 이 중심을 가지고 훈련에 참여하지 않잖아요. 최고의 축복의 자리, 사무엘은 이 외로운 자리가 최고의 축복의 자리가 됐어요. 이 최고의 축복의 자리가 어떻게 돼요? 가장 지루한 자리가 돼요. 갈등과 원망만 쌓여가는 그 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정말 이번 훈련에 갈 때요, 여러분들의 마음 지금 이 시간 되잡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마루트 수련회 진행되어져요. 진행되어져 가는 그 모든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와 가서 야 간만에 간다, 그걸 더 뛰어넘어서 야 이 훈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을 알아가야지, 하나님을 여러분들 조금 더 안다, 하나님 그러면은 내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천명, 소명, 사명 발견하게 해달라고 그 중심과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훈련에 동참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 선생님들하고 한번 좀 포럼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포럼했으면 좋겠냐? 나는 이번 훈련을 통해서 무엇을 기대하고 가는가? 나는 무엇을 기대하는가? 여러분들의 이 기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훈련의 시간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정말 이 시간 좀 여러분들의 마음을 세상적인 그 모든 마음 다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정말 그런 마음을 다시 되잡는 정말 우리 모든 중등부, 고등부 렘넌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합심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